어느 은행 입사 면접 시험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수험생들은 모두가 외모에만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. 화장을 고치는 사람, 머리를 매만지는 사람, 표정에 신경을 쓰는 사람 등 각양각색이었습니다. 수험생들은 모두 외모에만 신경을 쓰느라 면접실 안의 모습에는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. 수험생들 모두는 그 구겨진 종이에 시선이 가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한 사람만 그 종이에 시선이 갔고 자리에서 일어나 종이를 주었습니다.
잠깐, 그 종이를 펴보시오.
수험생이 구겨진 종이를 펼쳐보니 입사를 축하합니다 라고 쓰여 있었습니다. 이 사람은 얼마 후 그 은행의 최고 관리자가 되었습니다.
성실한 마음가짐으로 살았던 이 사람은 모든 직원들로부터 신뢰를 받았고 최고 경영자까지 된 것입니다.
이야기 재미있게 들으셨지요? 또 봐요. 안녕!